이 서클은 뭐 지우지는 않겠습니다. 복사하겠습니다. 어딘가요? 예, 여기입니다. 물론 이쪽 녹색 이 유닛의 센터는 여기입니다. 자, 유니트, 이 유닛만 가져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유니트 우선 놔놓을게요. 이렇게 가지고 가겠습니다. 그죠? 선택, 어디 있습니까? 이 유닛입니다. 자, 프론트에 보시면은 이 유닛입니다. 그죠? 이렇게 가지고 가겠습니다. 복사하겠습니다. 지금 해야 될 것도 좀 많이 있는데요. 차근차근 하시면 됩니다. 이쯤에 배치하겠습니다. 라이트 클릭 취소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유닛 방향 돌리겠습니다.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이렇게 움직이면 되겠죠. 조금 이 정도 갖다 놓을까요? 좀 붙여도 뭐 크게 상관은 없겠죠. 이 정도 이렇게 갖다 놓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윤곽선들 아마 모두 가지고 가시면은 지금 속도가 많이 저하되기 때문에 이 모타 쪽만 잠깐 정리를 해서 가지고 가겠습니다. 분해합니다. 여러분들 뭐 쓰리디 작업하는데 왜 투디에서 이런 작업까지 필요하냐? AutoCAD와 이 여기서 다루는 프로그램은 굉장히 지금 호환이 어떻게 보면은 그나마 잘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가지고 가시고 import 하는데도 시간이 걸리고 또 모델링 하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부분은 정리를 해서 가져가시면은 작업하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는 겁니다.
자, 또 블록이죠. 여기도 부품 두 개 있습니다. 그죠? 여기도 부품이 또 있어요. 조금 움직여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움직여 볼까요? 어떻게 할까요? 백오십 정도 움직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구성요소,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 그리시려면 좀 난해한 상황인데요. 음, 한번 볼까요? 지금 이건 같은 건데 마스터가 이렇게 배치만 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는 회전 피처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여기까지는 이렇게 구분해서 드로잉을 해야 되겠습니다만 그렇게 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내야겠습니다. 음, 이쪽을 볼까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이렇게 선택하고 복사하겠습니다. 백 밀리미터 정도. 자, 그리고 여기 대략 좀 갖다 놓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이 부분들, 여러분들이 캐드에 폴리선 작성이 있습니다. 이걸 이용을 하셔서 이렇게 그려주시는 게 빠를 수 있습니다. A 눌렀습니다. 키보드 상에. 그리고 L, Enter. 그럼 라인입니다. 그죠? 정확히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호, L, A, L.
자, 여기 마우스 갖다 놓습니다. 스냅 생기죠? 대각선 클릭합니다. 클릭, A, 클릭. 그리고 L 누릅니다. 어디까지 해야 될까요? 센터가 여기 있습니다. 그죠? 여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시죠? 스냅 합니다. 클릭, 엔터 합니다. 라이트 클릭, 엔터. 볼까요? 그럼 이 부분은 이제 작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 대칭해 보겠습니다. 엔터 합니다. 여기까지 옵니다. 그죠? 자, 오른쪽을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을 볼까요? 왼쪽 볼까요? 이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보시면은, 자, polyline 하나 더 드로잉 하겠습니다. polyline을 드로잉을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polyline 드로잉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시작점 A 누릅니다. 키보드 상에. 자, 방향 D 누릅니다. 잘 안 되는데요. 취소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음, 다시 polyline 한번 작성하겠습니다. 클릭. 이게 지금 에프 팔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호 A 선택, 그리고 방향 D 선택하겠습니다. D 이렇게 선택하고 아래쪽, 그죠? 이 부분 L 라인입니다. 단축키. 그리고 A 에프 팔 up 하겠습니다. 클릭하겠습니다. 그리고 L, L, A 키보드 상에 눌러가면서 전환 계속 하고 있습니다. 클릭합니다. 이 부분이죠. 스냅 확인하시고 선택합니다. 그리고 좀 여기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점 만났나요? 교차점 나타나나요? 자, 한 번 더 갑니다. 클릭, 클릭, 라이트 클릭, 엔터 합니다. 그럼 됐죠? 지웁니다. 필요 없습니다.
옮기겠습니다. 얼마만큼 옮겼죠? 에프 팔 키 누릅니다. 백 밀리미터만큼 옮깁니다. 지우겠습니다. 저희가 유닛 삼 번 지금 모타인데요. 모타 이름은 피 십이 뭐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감속기까지 한참 옵니다. 그죠? 국내에 한국 이야기합니다. Inventor 관련 서적은 많이 없습니다. 저희 쓰리디 웹상에서 또는 옥션 그리고 지마켓상에서 수입 Inventor 관련 교재들, 양질의 서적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문의를 주시거나 구매를 하셔서 공부하시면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당사 웹사이트에서 여기에서 통합 검색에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이렇게 작은 유닛들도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작은 유닛들을 갖고서 소스 파일 갖고서 학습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물론 현업에서 공부하셔서 설계까지 해서 실제 적용도 가능합니다. 자, 이 부분 됐죠? 또 혹시 모르니까 아이고, 지웠네요. 이렇게 선택합니다. 자, 오른쪽으로 한 오백, 아예 한, 음, 천 정도 옮겨 놓겠습니다. 자, 남은 쪽은 이쪽입니다. 그죠? 이쪽은 어떻게 할까요? 분해하겠습니다.
이 윤곽선만 한번 선택하겠습니다. 위로 복사해서 가지고 가볼까요? 정확히 사이즈 일치하죠? 예. 지금 아마 여기까지가 회전 피처일 겁니다. 아마 여기 아니면 여기까지. 네, 제가 어떻게 할까요? 이 부분을. 음, <clears throat> 여기에서 여기까지 사각형으로 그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서클로 그리겠습니다. 이런 모타 그리고 액추에이터 어떻게 쓰리디로 바꿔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 정확히 따라 하시면 도움 많이 되십니다. 됐죠? 그럼 여기까지 끝났어요. 회전할 겁니다. 회전해 볼까요? 대칭으로 하나 음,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대칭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클릭. 그리고 자, 여기입니다. 그죠? 아래쪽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그럼 벌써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그죠? 자, 이 부분은 어떻게 해야 될 거냐? 여러분들. 자, 위에 프로파일 두 개를 잠시 아래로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일치하죠? 형태가 이런 형태란 얘기예요. 그죠? 네, 그릴 수는 없겠죠. 자, 위에서 봅니다. 위에서 보시면은, 자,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어떻게 할까요? polyline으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죠? 지금 저희들이 나중에